자, 그 다음 삼 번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Dear Miss Perkins. 자, last week 지난주에 I mentioned 내가 말을 했어요. To you 당신에게 뭘 말을 했냐면 that부터 여기까지 목적어 들어가겠죠? I'm being promoted. 지금 promote라는 말이 나왔는데 그 promote가 원래 그 촉진하다, 승진시키다, 그리고 홍보하다 이렇게 세 가지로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 써보자면은 그 촉진하다의 뜻도 있고요. 승진시키다의 뜻도 있고 홍보하다의 뜻도 있어요. 홍보하다. 자, 여기서는 being promoted 이렇게 돼 있는데 I'm being promoted. 내가 승진을, 이게 승진시키다인데 지금 being promoted에서 승진되어지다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내가 승진이 되었어요. To vice president, 부사장으로 내가 승진을 했어요. At Western Medical Equipment Company, 요 회사에서 내가 이렇게 승진이 되었다고 너에게 지난주에 이야기를 했어요. My replacement, 이거 후임자란 뜻입니다. 나의 후임자 as the sales representative, 그 영업 담당자로서의 나의 후임자가 is Miss Andrea, 안드레아 씨, 안드레아 칼입니다. 자, 안드레아는 has been with our company, 우리 회사와 함께 일을 해왔습니다. 있어 왔어요. For four years, 몇 년 동안요? 사 년 동안 우리 회사에 있었습니다. At the Oregon office, 오레곤 사무실에서. She and I, 그녀와 나는 will be in your area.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너의 지역에 있겠다. 즉 귀하의 지역에 갑니다. 당신이 있는 동네에 갑니다. 언제요? 오월 이십 일과 오월 이십일 일에 갑니다. We would like to. 우리가 뭐뭐 하고 싶어요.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Take some time. 시간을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One, one of, on, one of those two evening. 그 two evening, 두 개의 저녁 시간 중 one, 한 날에 시간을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왜 두 개의 저녁이라는 말을 했어요? 오월 이십 일과 이십일 일에 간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 이틀 저녁 그 중에 하루는 우리가 좀 시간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어떤 시간을 좀 잡았으면 좋겠냐면 to have dinner together, 저녁도 같이 먹고 and talk to each other, 서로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앞에 있는 그 시간을 받아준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I'm hoping, 저는 희망합니다. That this, 이것이, 즉 우리가 그 저녁 시간을 잡는 것, 그 저녁 시간을 잡는 것이 will give you, 당신에게 제공해 줄 것, 당신과 and Andrea, 안드레아에게 제공해 줄 것을 희망합니다. 뭘 제공해 줘요? The chance, 기회죠. 어떤 기회요? To get to know one another. 서로, 당신들 서로가 get to know, 알게 되는, get to 부정사 뭐뭐 하게 되다, 알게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제공해 주기를 hope, 희망합니다. 바랍니다. 안드레아는요, is my handpicked replacement. handpicked는 엄선한이란 뜻이야. 엄선한, 내가 엄선한 replacement, 후임자입니다. I know, 나는 알고 있어요. 뭘 알아요? that 주어 동사인데 that이 생략된 거죠. She will give, 그녀가 제공해 줄 거야. Your medical center, 당신의 의료센터가 센터에게 the attention, 관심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거야. 어떤 관심이요? It deserves, 그 의료센터가 마땅히 받을 만한 그러한 관심을 그 안드레아 씨가 가져다 줄 수 있을 거야 라는 걸 나는 알고 있습니다. 안드레아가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니까 너네 의료센터에 분명 사람들이 가, 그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가지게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It deserves가 앞에 있는 attention 꾸며주고요. I have little doubt. 원래 have doubt는 의심을 갖다라는 뜻인데 앞에 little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little은 거의 없다. 즉 나는 의심이 거의 없어. 자, 뭐에 대해서 의심이 없어요? that 주어 동사. That 여기 her까지. You will be pleased with her. 당신이 be pleased with her. 그녀와 함께 기뻐한다. 즉 그녀에게 만족한다. 그녀와 함께 일하는 것을 굉장히 만족할 거라는 것에 대해서 I have little doubt. 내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to confirm our meeting. 내가 너로부터 답장을 곧 들었으면 너로부터 답장을 듣기를 바랍니다. Confirm our meeting. 우리의 그 만남을 확인해주는 그러한 답을 곧 듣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이 글을 쓴 이유는 여기 하늘색 부분에 보시면 우리가 저녁도 같이 먹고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가 바라는데 그 당신과 안드레아가 그 저녁 시간을 통해서 서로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래. 음, 내가 이제 승진해서 그만두니까 내 후임자로 오는 안드레아 씨를 너에게 소개를 좀 시켜줄게. 이런 얘기잖아요, 결국. 자, 그럼 답은 몇 번이죠? 일 번 아니죠? 그 다음에 회의 날짜 정할, 판매 실적 점검 이런 얘기 아니었었고 삼 번도 아니고 사 번, 사 번이죠. 새 영업 담당자를 소개하는 만남을 제안하려고. 그지? 그래서 소개시켜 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니네가 좀 서로 잘 알아라. 어, 그런 기회를 위해서 좀 저녁을 같이 좀 먹자. 뭐 이런 얘기였었죠. 영업 담당자를 추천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려고 아니죠. 이거는 이제 퍼킨스 씨가 이제 나중에 할 얘기고 음, 답은 사 번이죠.
아, 어렵지 않았었죠? 네.